여러분 안녕하세요. 오프라 윈프리가 말했대요. 포기하지 마라. 포기도 습관이다. 오늘 예쁜 옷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상품은 약간 살짝 캉캉 스타일의 그런 남방이에요. 보시면 이게 화이트 남방인데 소재는 바스락이에요. 그리고 여기 중간에 여기 약간 반짝반짝하는 금사가 조금 이렇게 있고요. 앞단추 다 열리는 거고요. 한 칸 더 금사가 있고 여기 이제 약간 셔링이 잡혀 있어서 약간 이렇게 캉캉 스타일로 돼요. 3단으로 이렇게 캉캉 스타일 느낌이고 뒤도 그래요. 뒤도 약간 캉캉 스타일로 이렇게 잡혀 있는 건데 요런 옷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요런 게 입으면 참 예뻐요. 요런 거는 가슴 단면 53, 기장은 61, 요거 77 사이즈고요. 가격은 25,000원입니다. 원단도 너무 좋고요. 되게 예뻐요. 그리고 2번 보여드릴게요. 2번은 블루 컬러 요거 바스락 남방이에요. 블루 남방이고 요거 브랜드 되게 좋은 거고요. 이게 원단이 되게 좋아요. 원단이 두껍지 않고 얇은데 이게 질이 되게 좋은 그런 거고 좀 비싼 집 거예요. 요 되게 좋고요. 요 남방은 가슴 단면 54, 기장 62, 요거 77 사이즈고요. 가격은 23,000원입니다. 보시면 요렇게 되게 색상도 예쁘고요. 컬러감 예쁘고 남방 되게 좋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부터 입으실 수 있게 딱 좋은 거예요. 그리고 3번 보여드릴게요. 3번은 요거 블라우스예요. 아이보리 컬러 블라우스인데 레이스 블라우스예요. 보시면 요렇게 소매에도 레이스가 있고요. 이렇게 꽃이 있고 또 전체적으로 레이스가 있어요. 전체적으로 레이스가 있고 뒤도 다 레이스고 이렇게 밑에도 레이스고 레이스 두 단으로 되어 있고 소매 레이스고 꽃 있고 되게 되게 예뻐요. 사이즈도 좋아요. 사이즈는 가슴 단면 54, 기장 59, 요거 77 사이즈예요. 77 사이즈고 너무 소매도 너무 예쁘고 다 예쁘게 돼 있어요. 요거는 정말 예쁜 블라우스예요. 지금 소매도 7부 8부니까 지금 입기도 딱 좋고 너무 괜찮고 25,000원입니다. 그리고 4번 보여드릴게요. 4번은 이제 스커트인데요. 요거 주름 스커트고 중간에 이렇게 펀칭으로 되어 있어요. 펀칭 되어 있고 되게 예뻐요. 요렇게 요거랑 같이 입으시면 요것도 멋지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스커트는 속치마를 입어도 되고 그냥 입어도 돼요. 어떤 식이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요렇게 이런 식이에요. 요런 식이니까 이거가 속치마 하나 입어서 입어도 되고 그냥 이대로 입어도 멋지고 그래요. 이거는 이제 입기 나름이에요. 입기 나름이고 기장은 79예요. 79니까 요거는 이제 저한테 되면은 복숭아뼈 있는 데까지 오는 정도. 요거 다 예뻐요. 속치마 입어도 예쁘고 그냥 입어도 멋지고 좀 멋있는 스커트. 요거 20,000원입니다. 요거 화이트예요. 그리고 5번 보여드릴게요. 5번은 요거 이렇게 원피스예요. 블랙 원피스인데 요거 이제 모자 있고요. 요 바스락이고요. 여기 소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 주머니 이렇게 양쪽으로 있어요. 그리고 모자 있어요. 모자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뒤는 뒤 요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는 약간 좀 요 바스락 천이랑 틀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소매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고, 네, 되게 예뻐요. 되게 예쁘고 멋있어요. 멋있는 그런 스타일의 원피스. 이건 사이즈가 가슴 단면 56이고 기장 99예요. 그러니까 딱 약간 여유로운 77이고, 요거는 39,000원입니다. 요거 되게 옷 퀄리티 좋은 그런 옷이고요. 또 이거 날씬해 보여요. 블랙이어서 날씬해 보이고 그래요. 5번이고요. 그 다음에 6번 보여드릴게요. 6번은 요거 아이보리 컬러 세리사 가디건이에요. 앞단추 다 열리고 보시면 이렇게 소재 되게 좋아요. 소재 좋고, 이거는 가슴 단면이 48, 66 사이즈예요. 가슴 단면 48이고 기장 46이어서 66이에요. 66이고 가격은 18,000원입니다. 이게 너무 소재 너무 괜찮아요. 보들보들하고. 요거 이제 7번 같이 스커트랑 코디해 볼게요. 7번은 블랙 스커트인데 요거 약간 옆에가 카고 스타일로 여기 옆에 주머니 이렇게 있는데요. 옆에 주머니가 있어서 이게 카고 스타일의 그런 스커트예요. 그래서 요 스커트는 같이 요거랑 입으면 요런 식으로 입으면 예뻐요. 요 위에가 이렇게 딱 붙고 밑에 스커트 요거 위에 요것도 너무 예쁘고요. 전 여기 너무 예쁘더라고요. 요거 18,000원. 요거 66 사이즈고요. 7번. 방금 요 위에 거는 스판도 되게 좋아요. 요 스커트는 이거는 기장 85예요. 85고 이거는 카고 스타일이어가지고 좀 멋있어요. 전체 밴딩이어가지고 요거는 55, 66, 77 다 돼요. 77까지 다 되고 소재 되게 좋고 가격 20,000원입니다. 그리고 8번 보여드릴게요. 8번은 세트예요. 8번 이제 화이트 세트인데 요거 위에 티 블라우스예요. 요 보시면 여기 주머니 양쪽으로 있고 여기 허리 스트링 조이는 거 있어요. 요 화이트는 상의가 요거는 가슴 단면 57이고 기장 46이에요. 요거랑 이제 스커트 화이트로 되어 있는데 요렇게 같이 입으시면 돼요. 입으시면 되고, 요 스커트는 안에 속치마 있고 요거 주머니도 이렇게 있어요. 주머니도 있고 요거는 뒤에 뒷밴딩이에요. 요것도 사이즈가 뒷밴딩이어가지고 쫙 늘어나니까 55, 66, 77 다 돼요. 호주머니 있고 55, 66, 77 다 되고, 요거는 기장은 80이에요. 그래서 요거 화이트 세트로 해서 요거는 35,000원입니다. 세트에. 그리고 그 다음 거는 9번 보여드릴게요. 9번은 요거 블루 요거 플리츠예요. 보시면 요렇게 요거 플리츠고 소재 되게 좋아요. 소재 되게 좋고, 요거는 이거 그냥 재면 가슴 단면이 40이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쫙 늘리면은 워낙 스판이 좋아서 55까지 늘어나요. 그러니까 얘가, 근데 제가 보기에 요거는 66, 55, 66, 77 다 돼요. 55, 66 제일 좋을 것 같아요. 66 반 정도까지. 77도 돼요. 저도 이거 입을 수 있어요. 입을 수 있고 다 돼요. 요거 블루 컬러, 컬러감 너무 예쁘고, 요거 가격, 요 세일해가지고 요거 16,000원입니다. 요거 되게 질이 좋아요. 플리츠여가지고 좋고요. 스판 완전히, 이게 스판이 쫙 늘어나요. 그 다음에 10번 보여드릴게요. 10번은 요거 블랙 아우터예요. 요거 모자 있고요. 모자 있고 아우터인데 요거는 앞에 단추 다 열리는 거고요. 요렇게. 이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이 53이고 기장이 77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77 사이즈예요. 그리고 요거는 뒤에가 요렇게 예쁘게 돼 있어요. 요런 식으로 이렇게 자수가 되어 있어요. 자수가 되어 있어서 뒤도 너무 예쁘고 소매는 약간 이렇게 시스루로 되어 있고 블랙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요즘에 지금 이제 앞으로 잘 입으실 수 있고요. 여기 호주머니 있고요. 호주머니 있고 여기 안쪽에도 되게 잘 되어 있어요. 안쪽에도 이게 안쪽에도 여기 처리가 되게 잘 되어 있어요. 요거는 블랙 요거는 29,000원입니다. 그리고 11번 보여드릴게요. 11번은 31 제품인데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52, 기장은 55예요. 이거 77 사이즈예요. 보시면 꽃이 입체적으로 돼 있어요. 전체적으로 꽃이 여기 31 여기 브랜드 제품이고요. 여기 입체적으로 돼 있어가지고 너무 예뻐요. 너무 멋있고 예쁘고 이게 77 사이즈예요. 6677 입으실 수 있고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요거 세일해가지고 요거는 세일해서 2만원 드릴게요. 이거는 그리고 12번 보여드릴게요. 12번 여기다 같이 입으면 좋을 거 스커트예요. 청록 컬러 스커트인데 이것도 예쁘고 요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 청록 컬러 스커트는 이거 되게 여기 청록 바탕에 아이보리를 패턴되어 있어요. 이거는 기장 84예요. 요거 84고 가격은 20,000원입니다. 이거는 허리 사이즈가 이것도 전체 밴딩이어서 5, 6, 6, 7, 7 다 돼요. 이게 전체 밴딩인 거는 사이즈가 그냥 프리예요. 다 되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꽉 조이지만 않으면 다 되고요. 그 다음에 13번 보여드릴게요. 13번은 요거 블랙 시스루 블라우스예요. 요거 블랙이고 시스루고 여기 앞에 리본 돼 있고요. 여기 전체 시스루예요. 요 블라우스는 가슴 단면이 54, 기장이 70. 요거 77 사이즈예요. 77이고 소매도 예쁘게 돼 있고 안에다가 블랙 나시 하나 입고 입으면 되게 예뻐요. 요거 17,000원입니다. 그리고 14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예뻐요. 요거는 안에다가 나시만, 블랙 나시만 입으면 딱 괜찮아요. 그리고 14번. 14번은 요거 핑크 티인데요. 요거 앞에 너무 예쁘게 되어 있고 이거 소재도 되게 좋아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55, 기장이 60. 보시면 소재가 너무너무 좋아요. 이게 완전 보들보들하고 되게 퀄리티 좋아요. 요거 세일해서 가격 요거 16,000원입니다. 그리고 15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15번. 15번은 요거 플리츠 아우터예요. 보시면 요렇게 돼가지고 요렇게 아우터로 요렇게 입으실 수 있어요. 요런 식으로 돼 있고 노버튼이에요. 노버튼이고 뒤에 요렇게 돼 있어서 요거 전체적으로 이렇게 플리츠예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예, 플리츠로 이렇게 돼 있고 요렇게 요것도 전체 플리츠예요. 플리츠여서 사이즈는 너무 좋아요. 요거는 가슴 단면 53이고 기장 60. 요거 77 사이즈고요. 요거 세일해가지고 요건 33,000원 드릴게요. 이거 되게 이제 고급스러운 제품이고요. 그리고 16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스트라이프 브라운 남방인데요. 요것도 예전에 많이 했었고 요거 하나 남았어요. 그래서 세일로 드릴게요. 요거는 소매가 7부, 8부 정도 되고요. 요거 전체 다 열리는 거고 사이즈는 가슴 단면이 53이고 기장 60. 요거 되게 깔끔한 스타일이고요. 요거는 가격 세일 19,000원 드릴게요. 요거 뒤에는 이렇게 절개선 되어 있고 요거 딱 하나 이제 남아가지고 그 다음에 요 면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17번 보여드릴게요.
17번은 이거는 베이지 컬러고 진주 포인트예요. 이거는 멋있는 티블라우스인데 가슴 단면 59, 기장 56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그러니까 가슴 단면 60부터 88인데 얘 59니까 거의 88 입으실 수 있어요. 7788 가능하고 앞에 이렇게 진주되어 있고요. 옆에 소매도 되게 좀 멋있게 되어 있어요. 소매가 좀 멋있게 되어 있고 원단도 되게 좋고 이렇게 베이지로 좀 멋있는 티예요. 요거 가격 21,000원입니다. 그리고 18번 보여드릴게요. 18번은 여기다 입기 좋은 요거 베이지 바지거든요. 베이지 바지고 요거 인견이고요. 호주머니 있고 요거는 기장은 91이고 요렇게 베이지랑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베이지랑. 요 바지는 세일 10,000원이에요. 10,000원 드릴게요. 이거 다 나가고 요거 이제 하나 있어서 요거 두 개 있어요. 요거 베이지 바지, 베이지 컬러 요렇게 요런 컬러고요. 주머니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기장 91이면 되게 좀 평범한 기장이고요. 그리고 19번 보여드릴게요. 19번 요거 화이트 베스트예요. 요거는 이제 앞에 자수가 너무 고급져요. 너무 고급지게 되어 있어요. 굉장히 고급지게 되어 있고 요거 니트인데 니트고 너무 좋아요. 이제 요거 베스트를 입으시면 되는데 여기 사이즈가 5예요. 이거는 가슴 단면 44, 기장 49. 그래서 요거 5 사이즈가 입으시면 돼요. 그래서 5 잘 입으시라고 세일로 요거는 13,000원 드릴게요. 요거는 5가 입으면 너무 예쁘고 자수가 완전히 고급지게 되어 있어요. 자수 너무 좋더라고요. 블루 컬러도 예쁘게 되어 있고 그리고 20번 보여드릴게요. 20번 요거 이제 5 사이즈예요. 보시면 요거는 여기 주머니가 여기 이렇게 주머니 있어요. 주머니 있고 여기 밴딩으로 되어 있고 꽃바지예요. 그리고 원단도 되게 면 되게 좋아요. 요거는 이제 5 사이즈인데 이거는 요거는 허리가 5 사이즈인 것 같더라고요. 허리가 이렇게 크지 않은 것 같아요. 5에서 날씬 66 입으시면 될 거예요. 77 못 입을 것 같고 요거 5가 입으면 딱 맞는 그런 거고요. 꽃바지여서 되게 이런 거 이렇게 꽃으로 된 바지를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이런 거 못 입는다는 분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이렇게 바지는 이렇게 되고요. 제가 이거 기장을 안 쟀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기장만 지금 말씀드릴게요. 기장이 어느 정도냐면 짧지는 않아요. 길지도 않고 적당한데 이거는 94 나오거든요. 94면은 적당한 기장이에요. 요거 되게 좋고 요 꽃바지 잘 입으실 수 <laughs> 너무 예쁘고요. 요거 세일 10,000원 드릴게요. 이거 5 사이즈이신 분 입으시면 딱 좋아요. 너무 예뻐 이거. 원단도 좋고. 그리고 21번 보여드릴게요. 21번은 네이비 컬러 티예요. 요거는 이제 원단이 되게 내수 제품이고 되게 좋아요. 요거는 가슴 단면이 58이고 기장 68이에요. 내수 제품이고 77 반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소매도 7부고 너무 괜찮아. 이제부터 입기에 딱 좋고 네이비 컬러고 너무 괜찮고 앞에 자수도 너무 예쁘게 돼 있어요. 자수도 예쁘고 소매 기장도 너무 괜찮고 요거 세일 가격 21,000원입니다. 그리고 요게 21번이고 22번. 22번은 제가 입고 있는 거예요. 요거 세리사예요. 세리사고 앞에 요렇게 리본 할 수 있고 화이트 요 아이보리 바탕에 블랙 라인으로 이렇게 요거 화이트예요. 화이트에 블랙 라인으로 라인 되어 있고요. 소매도 요거 7부 소매예요. 7부 소매고 원단 너무 좋고요. 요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이 54, 기장이 64예요. 요거 77 사이즈예요. 77 입으시면 되고요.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제가 블랙 바지 위에다 블랙 치마 바지 위에 입었는데요. 요렇게 입었는데 요거 원래대로 내리면 이만큼 내려가요. 엉덩이 있는 데까지 내려가고요. 요렇게 안 입고 이제 이거 지금 치마 바지 위에다 요런 식으로 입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소매 기장도 너무 괜찮죠. 여기 소매 기장도 괜찮고 요거 77이 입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옷도 세리사여서 너무 보들보들해요. 진짜 보들보들하고 너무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예뻐요, 되게 예쁘고 요거 뒤가 세라카라여가지고 뒤는 요렇게 돼 있어요. 뒤는 요런 식으로 카라가 돼 있어서 요건 좀 되게 더 나이보다 더 젊어 보이는 것 같아요. 요런 식으로 됐어요. 그래서 오늘 이거 22번 요거 세리사 요거까지 했고요. 요거 가격이 요거 세일해서 드릴게요. 세리사 요거 세일해가지고 18,000원 드릴게요. 요거 너무 예쁘고 좋아요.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했고요. 오늘도 여러분에게 행복한 날 되시길 바라고요. 항상 문제를 말하지 말고 앞으로 되어질 일을 말씀하시면 그 되어질 일을 말한 대로 앞으로 잘 일이 여러분 앞에 좋은 일이 많이 펼쳐지실 거예요. 항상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앞에 장애물들도 다 없어질 거예요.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